삶에 실망한 이들을 위한 기도. 주님, 지금 제 마음은 무거운 돌처럼 가라앉아 있습니다. 기대했던 것들은 무너졌고 믿었던 사람들에게 상처받았으며 꿈꾸었던 미래는 멀어지기만 합니다. 삶은 왜 이렇게 불공평하고 나는 왜 이토록 연약한지 되묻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 이 깊은 어둠 속에서도 당신께서는 여전히 저를 보고 계시고 버리지 않으셨음을 믿고 싶습니다. 당신의 손이 내 눈물에 닿기를, 당신의 음성이 내 절망을 뚫고 들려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친 제 마음을 쉬게 해주시고 부서진 믿음을 다시 세워주소서. 작은 희망의 빛이라도 보이게 하시고 다시 걷게 하소서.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게 하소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시고 오늘을 버티는 힘과 내일을 기대하는 용기를 주소서. 실패와 상처 위에 주의 은혜와 평안이 덮이기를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